최근 엠비엔에서 방영된 음악 프로그램에서 이찬원이 심사위원으로 등장한 후 그의 프로 정신과 성숙한 태도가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한 참가자가 이찬원의 조언을 거부하며 무례한 태도를 보였고 이 사건이 방송 전반에 걸쳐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찬원은 그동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무대 경험과 음악적 역량을 바탕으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아왔고 이번 프로그램에서도 그의 진지한 심사와 공정한 평가가 돋보였습니다. 문제가 된 순간은 한 익명의 참가자가 이찬원의 피드백을 받으면서 발생했습니다. 이찬원이 참가자에게 자신이 부족한 부분에 대해 진지하게 피드백을 주자 참가자는 갑자기 고개를 돌리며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에 이찬원은 당황하지 않고 여전히 객관적이고 차분한 태도로 심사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그 태도는 다른 심사위원들과 스태프들, 심지어 시청자들까지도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서도와 윤명성 작곡가는 이찬원이 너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고 정확한 피드백을 해냈다고 칭찬했으며 특히 진성과 태도가 결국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신동엽은 이찬원의 냉정한 태도와 성숙함에 감탄하며 이찬원은 나이와 경험을 초월한 진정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사건은 방송 이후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논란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참가자의 무례한 태도에 대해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이찬원의 태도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지하고 성숙한 예술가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기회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까지도 이찬원의 성숙한 모습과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태도에 대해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전해졌습니다. 결국 그 참가자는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지 못하게 되었고 그의 태도는 큰 탈락의 요인 중 하나로 작용했다고 평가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에서의 충돌에 그치지 않고 연예계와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인성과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진지하고 겸손한 태도는 앞으로도 그를 더욱 큰 스타로 성장시킬 원동력이 될 것이며 팬들과 대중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이찬원의 이번 사건은 그가 무대뿐만 아니라 인생에서도 뛰어난 프로 정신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준 사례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는 여전히 배우고 성장하는 아티스트로서 앞으로의 행보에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